그찮요니쉬괜찮아 <목소리도> 이쪽은, 어, 출발하는 지점, 그러니까, 오른쪽으로 때는 왼쪽 어깨 지점이랑 발바닥이 땅에서 떨어지는 순간 타이밍이 맞아야 돼. 근데 그 힘을 얼만큼 강하게 주느냐에 따라서 그 다음 박기수가 정해져요. And o n 는안 돼. 요 팔이 먼저 o 그 다음에 팔을 갖고 온다는 건 어깨를 갖고 온다는 얘기. Two에 때 어깨랑 발끝은 항상 같이. 음. 여기서 힘이 결정됩니다. 네. 그래서 뒤에 있는 발은 항상 이 어깨 힘과 대칭으로 강해야 돼요. 어깨만 강하고 팔이 다리가 늦려서안 돼요. 어깨는 힘든데 팔만 빨라서는 속도가 안 나와요. 어깨와 그렇지요, 그렇지요. 거기서 스팟은 먼저 오셔야 돼요. And then one, two, three. And always, 스팟이 먼저 오시면 Yes, good. And 허벅지, 종아리, 허벅지, 옆구리, 이렇게, 아, 여기 세골뼈에 있는 데까지 보이지 않는 기둥이 생기는데, 여러분들이 알라스건에서 이 왼팔이 온다는 이유는 그 기둥을 움켜잡고 돌아야 되는데, 얘가 그 기둥을 지나서도 안 되고, 그 보이지 않는 기둥을 덜잡아서도안 돼요. 그래서 팔이 좀 모자란 것. 여기 있는 기둥이 이렇게 있다고 생각하시고, 그 기둥을 이쪽 팔꿈치 안으로 갖고두셔야 됩니다. 그래야지 그 축이 느껴져요. 예, 예. 그런데 대부분들이, 아, 오버되신분은 별로 아, 없어요. 근데 다들 모자르셔야 2요 One, two, three, four, no. 최도 One, two, three, four, 모자른 거예요, 예, 이쪽 어깨가 완전히 파고 들어서 기둥을 감싸고 놓으셔요 예. 그래 회전력이 나게까 생겨요. 왼쪽 갈게요.